안녕하세요, 디자인바이츠입니다. 오늘은 올가미 선택 툴로 이미지 누끼를 따보겠습니다. 툴바에서 이 아이콘을 꾹 누르면 세 가지 올가미 도구가 나옵니다. 단축키는 L이며 Shift를 누른 채로 L을 누르면 도구가 바뀝니다. 올가미 도구는 이렇게 클릭을 누른 채로 자유형으로 올가미를 그리는 도구입니다. 다각형 올가미 도구는 클릭할 때마다 각이 생기면서 영역을 선택합니다. 클릭 후 Shift를 같이 누르면 가로, 세로 방향으로 직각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석 올가미 도구는 마우스 커서 주변의 윤곽을 감지하여 일정한 간격으로 고정점이 생기며 영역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최근 포토샵에는 이를 대체할 기능이 많이 생겨서 잘 사용하진 않습니다. 다각형 올가미 도구와 자석 올가미 도구는 선택을 하는 도중 잘못 선택한 지점이 있을 시 백스페이스 혹은 Delete를 눌러 바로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선택 영역을 계속 추가하고 싶다면 Shift를 누르고 선택 영역을 추가합니다. 반대로 Alt키를 누르고 선택하면 기존의 선택 영역에서 제외됩니다. 선택 영역 추가 및 제외 시에는 꼭 사용하고 있던 선택 툴만이 아니라 사각형, 원형 등 다양한 선택 툴 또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된 상태를 초기화시키려면 단축키로 Ctrl D를 누르면 됩니다. 이미지에서 노란 컵 누끼를 따봅시다. 직선 구간이 꽤 많지만 컵 손잡이 부분이 곡선이므로 자석 올가미 도구를 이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선택 중에 고정점이 잘못 찍혔을 경우엔 백스페이스 혹은 Delete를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외곽선을 따라 영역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컵 손잡이 안에 공간을 빼줘야겠죠? 마찬가지로 곡선이 많으므로 자석 올가미 도구를 사용해봅시다. 영역을 제외해야 하니까 Alt키를 눌러야겠죠? 자, 이렇게 선택이 됐는데 자세히 보면 제대로 안 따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건 그냥 올가미 툴로 Shift를 누르고 쓱 채워주면 됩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다른 선택 툴을 활용한 이미지 보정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